문장을 만들면 그는 이라고 했기 때문에 he를 써요. 그리고 이다라는 비동사 is를 써야 되죠. 그 다음에 사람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니 뒤에서 꾸며주기 때문에 여기는 the man이라고 정관사 쓰면서 the man이라고 썼거든요. 이게 뒤에서 어떤 사람인지를 알려주기 때문에 the를 붙일 수 있어요. 그래서 he is the man. 그는 사람이야 하면서 어떤 사람이냐. 여기 앞에 있는 걸 선행사라고 부른다고 그랬죠. 이게 사람이기 때문에 who, whom, whose 중에서 쓸 건데 뒤에 보면 다시 내가 라고 해서 주어가 왔어요. 믿을 수 있다라는 동사를 씁니다. Can trust, can trust 이렇게 쓰면은 믿을 수 있다라는 말인데 이때 trust가 삼형식 동사거든요. 그럼 뒤에 누구를 믿을 수 있냐라는 목적어가 뒤에 와야 돼요. 누구를 믿을 수 있는 겁니까? 그 사람, 그 사람을 믿을 수 있는 거죠. 여기 목적어 자리에 있던 아이가 이 앞으로 간 거란 말이에요. The man이. 그래서 여기는 이제 쓸 수 있는 게 목적격 관계 대명사. 그러니까 뒤에 주어가 없으면 주격 관계 대명사를 써야 되고 소유격이 없으면 소유격 관계 대명사를 써야 되고 목적어가 없으면 목적격 관계 대명사를 쓰기 때문에 여기는 who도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될 수 있고 whom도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who 써도 되고 whom 써도 돼요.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앞에 있는 man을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때 whom은 누구라고 해석을 하지 않는다는 거, whose도 누구의라고 해석 안 합니다. 여기도 해석을 안 해요. 얘들은 두 문장 연결시켜주기 위해서 따라 붙은 거고 뒤에 내가 믿을 수 있는 이 앞에 있는 남자를 꾸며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람을. 다시 한번 더. He's the man whom I can trust 라고 하면은